유전자 진단기술은 다양한 유전적 특성 및 질병의 변이를 정확하게 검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개개인이 기관을 방문하지 않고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줌으로써 질환의 진단과 조기 대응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최근 NGS 기술을 적용하여 다양한 유전질병과 암의 원인을 밝히기 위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2009년 미국 워싱턴 대학 연구팀은 정상인과 프리맨 셀던 증후군 환자들의 exome 데이터로부터 원인 유전자를 규명해낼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. 2009년 미국 워싱턴 대학 연구팀은 상염색체 열성질환인 밀러 증후군에 대한 exome sequencing을 적용하여 DHODH 유전자의 돌연변이를 발견하였습니다. 2009년 하워드 휴즈 의학연구소는 병명을 모른 채 심각한 증상을 앓고 있던 5세 아이의 exome을 sequencing하였습니다. 그 결과 SLC26A3 유전자에 돌연변이가 생긴 것을 알게 되었고, 이 아이에게 선천성 염화물 설사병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었습니다. 크론병과 유사한 증상을 보였던 니콜라스 볼커군의 경우 exome sequencing을 통해 XIAP 유전자에 다양한 유전적 결함이 있음을 밝혀냈습니다. 또한 이를 바탕으로 가장 적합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여 아이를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.